자, 안녕하세요. 시아온아빠입니다. 오늘은 인피니티 디멘션에서 발매한 리자드 프레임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리자드의 경우 프레임 상태가 너무 훌륭해서 프레임편과 본편이 따로 제작이 될 예정입니다. 해당 키트는 ASL 스토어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조립 및 리뷰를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소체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외장을 씌우기 전에 프레임 상태인데도 디테일이 참 좋고 군데군데 코팅 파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색 하나 없이 단순 조립인데도 정말 디테일이 좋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일단 프레임 상태에서 가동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의 경우 좌우로 충분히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이상은 간섭이 있어서 돌아가지 않고요. 나중에 외장을 씌우게 되면은 좀 더 소폭 가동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허리에도 이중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상체가 따로 또 움직이고 좌우로 소폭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허리에도 축이 있어서 좌우로 충분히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 빨간색 파츠도 개별적으로 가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국방색과 금색 코팅 파츠로 해서 색분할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팔 같은 경우에는 이중관절로 좀 더 접힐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어깨에 지금 간섭 때문에 더 이상 접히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빼서 빼서 이렇게 접으면은 좀 더 접히긴 하는데 이것 또한 동일하게 외장을 씌우면은 가동성이 좀 떨어지겠죠. 팔 부분도 보게 되면은 금색 코팅 파츠와 은색 코팅 파츠로 해서 디테일을 올려주고 있고요. 어깨 부분에도 이렇게 코팅 파츠 하나 들어가는데 깨알같이 Gatling gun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 충분히 가동도 하고 수납도 이렇게 완벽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파츠 하나가 달려 있는데 이거는 뭐냐, Gatling을 손에 달 때 쓰는 확장 파츠예요. 근데 지금 장착은 불가능하고 나중에 본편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코팅 파츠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스타일 스티커가 부착이 되고요. 스커트는 충분히 위로 올라가긴 합니다만 이게 외장을 씌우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얘가 잘 빠져요. 잘 빠져서 어, 좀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뒤에 스커트는 소폭 가동을 하고요. 사이드 스커트는 C형 파츠로 해서 충분히 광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하체입니다. 하체의 경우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실린더 같은 부분에 다 깨알같이 코팅 파츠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버니어도 이렇게 코팅 파츠로 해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가동도 가능해요. 이 뒤에는 여기도 가, 추가로 가동을 하지만 여기에 스프링이 들어갑니다. 완성품에나 들어가는 서스펜션 같은 기믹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체 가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충분히 올라가고 접히는 것도 충분히 이중관절로 해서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이게 제가 보면서 놀란 게 발 쪽에 발 쪽의 가동이 아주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기 지금 발등도 발목도 따로 움직이지만 하나의 관절이 더 들어있어 가지고 이게 더 추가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게 이런 설계를 제가 이제까지 프라모델 하면서 본 적이 없는데 정말 광활한 가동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발등도 또 이렇게 개별적으로 가동을 하고요. 뒤꿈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 좌우 광활하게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 포즈 취하는 데는 좋을 것 같은 가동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 무장과 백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장으로 도끼가 두 자루 제공이 되거든요. 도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도 가동이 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백팩에 있을 때는 그 프리덤의 레일건 마냥 작동을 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도끼 모드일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리어 파츠를 끼우게끔 진행이 되어 있고, 안에도 코팅 파츠로 해서 깨알같이 디테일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조인트가 있어서 백팩이랑 연결이 됩니다. Gatling 또한 안에 니드선이 들어있어서 파츠가 이게 오십육 개가 들어가요. 오십, 오십육 개가 들어가는데, 와, 이 만들 때는 힘들었는데 만들고 보니까 디테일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또 동일하게 코팅 파츠가 들어가서 다 이렇게 디테일을 살려주고 있고, 이 안에는 그 뉴건담 버카처럼 그 은색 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투명도를 높여주게끔 되어 있고 클리어 파츠로 덮게끔 되어 있습니다. Gatling의 경우 여기도 동일하게 코팅 파츠가 들어가 있고, Gatling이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돌아가게끔 구현도 다 해놨어요. 다 돌아갑니다. 동일하게 메탈릭 실이 사용이 되고요. 위쪽과 뒤쪽에 다 코팅 파츠로 해서 디테일을 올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추가 파츠를 이용해서 소체의 손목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아까 옆에 보여드렸죠. 이건 본편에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백팩의 경우 네 개의 버니어로 이루어져 있고, 이 버니어도 다 깨알같이 코팅 파츠가 들어가서 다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옆면에도 코팅 파츠가 들어갔고 윗면에도 코팅 파츠가 들어갔고요. 이게 정말 도색 없이 도색 없이 만든 키트인가 싶을 정도로 정말 예, 완성도하고 디테일이 예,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백팩의 무장들을 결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자로 꽂으면은 딸깍하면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Gatling 같은 경우에 장착하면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여기에 돌기 홈이 있어요. 조인트에도 돌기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 돌기에 맞춰서 각도를 조정할 수 있고, 돌기에 맞물리게 되면은 이게 이제 돌기가 맞물리고 있, 있기 때문에 처지는 거를 추가적으로 처지거나 밀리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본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프리뷰 형식으로 간단히 소체의 프레임과 백팩의 무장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본편 영상으로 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